지금 보시는 곳이 그 신길동 래미안인데요. 굉장히 여기 신길동에서는 대장 아파트라고.
네, 부동산 이야기로 여러분들과 함께 여러분들을 찾게 됐습니다. 부린이의 부동산 임장일지 뭐 그런 느낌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연재를 일주일에 하나씩 연재를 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랜덤으로 뭐 서울의 주요 이제 동네를 돌아다니면서 부동산 이제 중개 사무소에 들러서 제가 이제 들은 이야기들을 위주로 한번 간단 위주로 좀 가볍게 이야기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번에 찾은 곳은 서울 영등포에 있는 신길동입니다. 신길동 같은 경우에는 지금 재건축이 굉장히 이제 활발한 곳인데요. 제가 신길동을 딱 이제 들어갔을 때 느낀 점은, 아, 정말 여기는 뭐 천지개벽을 이제 하는 그런 동네구나 라는 느낌을 진짜 온 몸으로 받았습니다. 아파트가 뭐 곳곳에서 아파트가 이제 생기고 있고요. 뭐 트럭들, 덤프 트럭들이 뭐 계속 이제 지나다니는 그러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지역, 신길동, 이 지역에서는 지금 신길뉴타운이 이제 계속 개발이 되고 있는 중이기 때문에 새 아파트와 함께 구축 아파트를 한번 살펴봤는데요. 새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지난 그 12월 16일 날 고강도 부동산 대책이 있었죠. 당시 그 부동산 고강도 대책으로 대출 규제와 함께 다주택자들의 어떤 그런 혜택을 줄이고 조금 더 규제를 강화하는 내용의 그런 대책이 되겠습니다. 그 이후에 이 신길동은 어떤 영향이 있는지, 한마디로 말하면 영향이 없었습니다. 자, 새 아파트 위주로 한번 살펴볼게요. 제가 이번에 갔던 곳은 신길동에 있는 대장 아파트라고 불리는 래미안 에스티움입니다. 이 아파트는 총 1722가구가 있고요. 2017년 4월 달에 준공이 된 그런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신풍역에서 3분 거리이기 때문에 역세권 아파트가 됩니다. 자, 여기에 실거래가를 보면은 지난 11월 20일 날 25평 기준으로 10억 3,500만 원을 찍었고요. 33평 기준으로는 13억 중반대 가격이 지금 실거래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은 호가는 뭐 더 오른 상태입니다. 25평 기준으로는 한 1억 정도 더 올랐고요. 물론 전 평형대별로 1억에서 1억 5천 정도는 더 올랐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그 부동산 대책 이후에 오른 호가에서 조금 더 내린 그러한 매물은 있지만 뭐 그건 사실상 급매물이라고는 볼 수가 없었고요. 매수도 매도도 둘 다 이제 잠겨 있는 눈치 보기 장세에 들어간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거래가 서로 뜸했습니다. 분위기는 사실 이 지역의 분위기는 구축에 쏠렸다고 보시면 됩니다. 구축은 현재 지금 제가 이제 부동산 중개업자들에게 들은 이야기를 결론적으로 얘기를 드리면 부르는 게 값입니다. 네, 부르는 게 값이고 그리고 매물도 지금 없습니다. 가격을 한번 보시면요. 래미안 에스티움 기준으로 바로 옆에 아파트, 구축 아파트, 아주 오래된 그런 아파트가 하나 있는데 그 아파트의 경우에는 17평 기준으로 지금 7억 후반대 가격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요 가격은 지난 올해 2월 달에 5억 중반대 거래가 됐는데 현재 1억 5천 또는 2억 이상 이제 오른 그런 상황이 되겠죠. 신길 뉴타운에는 들어가지 않지만 그 신길 뉴타운 바깥쪽에 있는 안전진단을 통과한 아파트 신길 우성이 있는데요. 2차, 신길 우성 2차가 있는데 신길 우성 2차도 가격이 엄청 뛰었습니다. 지금 8억, 9억 정도 지금 거래가 지금 됐고요. 제가 이제 작년에 한번 이 동네를 궁금해서 이제 알아보러 왔었는데 당시는 5억 정도의 거래가 됐지만 지금 거래 가격이 아주 크게 뛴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뭐 이 동네는 여기는 부르는 게 값이고요. 그리고 그 옆에 있는 3차라든지 다른 단지들도 덩달아서 같이 가격이 따라 올라가는 그런 경향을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이 그 뉴타운 지역이랑 이 지역은 조금 달리 보셔야 될 것이 용적률을 조금 자세히 들여다 보셔야 됩니다. 그 뉴타운에 들어가는 그런 개발 지역에 있는 아파트, 구축 아파트들 같은 경우에는 용적률이 최대치까지 이제 허용이 되지만은 이 그 우성 아파트나 요 아파트는 그보다는 조금 낮게 용적률이 올라갈 확률이 크기 때문에 이 부분도 좀 계산을 해서 들어갈 필요가 있다라고 부동산 중개업자분께서 이렇게 설명을 좀 해주셨고요. 신길 뉴타운뿐만 아니라 그 주변에 있는 구축 아파트 가격이 다 올랐다 또는 오르고 있는 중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계속 수요가 있는 상태입니다. 물건이 없다. 오늘 가격이 가장 싼 가격이다 라는 그런 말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한편으로는 어떤 또 다른 중개사무소에 갔더니 한편으로는 사실 여기가 가격 메리트가 있겠느냐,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는 분들도 있었고요. 왜냐면은 너무 가격이 뛴 거 아니냐, 이렇게 해서 얼마의 시세 차익, 금융비용이나 이런 거를 다 따졌을 때 어느 정도의 시세 차익을 얻을 수 있겠느냐, 이렇게 회의적으로 이제 보시는 시각도 있었고요. 반면에 이 동네는 더 오를 가능성이 크다. 그러니까 지금 사도 늦지 않다라는 그런 희망적인 평가를 해주시는 분들도 계셨습니다. 그러나 제 같은 경우에는 작년에 이 동네를 한번 둘러봤기 때문에 그때 가격과 비교했을 때는 가격이 정말 한 2억 정도는 더 올랐다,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이 동네는 개발 호재도 물론 있지만, 재건축을 한다라는 그런 개발 호재도 있지만은 그 신풍역 바로 2분 거리에 그 옆으로 신안산선이 이제 공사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보라매역 쪽으로는 신림선 지금 공사가 한창 지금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교통 호재까지 있습니다. 물론 이 교통 호재는 지금 다 이제 반영이 된 그런 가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물론 개통을 하고 나서도 조금 더 오를 여지는 있다라고 이렇게 보는 게 부동산 이제 분들의 관계자들의 중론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신길동 지역을 한번 쓱 이제 둘러봤고요. 신길동 같은 경우에는 결론적으로 말하자면은 새 아파트들은 호가는 올라가고 있지만 그 매물이 바로 팔린다거나 그런 거는 없는 상태다. 없는 상태다. 그러니까 조금 더 지금 눈치 보기 장세에 들어갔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구축 같은 경우에는 매물이 없어서 그렇게 못 파는 그런 이제 상황이다, 이렇게 요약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고맙습니다.